본문 말씀을 통해서 믿음 함량의 충족, 믿음 함량의 충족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음식의 맛, 약의 효과, 기능의 개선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그 안에 일정 성분, 일정 기준 이상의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기준을 넘어서면 이러한 맛이 있고 효과가 있고 개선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으나 함량 미달이면 그것은 속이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산다고 말합니다. 또 믿음으로 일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것이 속이는 것이 되지 않으려면 우리의 모든 일과 삶 속에 믿음의 분명한 기준치가 들어있어야 되고 일정 부분 이상의 함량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우리 믿음의 함량을 결정하는 요소가 무엇이며 믿음으로 살아간다 할 때 최소 무엇이 있어야 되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우리가 믿음으로 사노라 라고 말할 때 우리가 던져야 될 질문은 거기에 과연 기도가 들어있는가? 기도가 들어있는가? 들어있으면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요, 들어있지 않으면 그 어떤 일이라도 다 속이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이제 성벽을 건축해가는 과정 속에 일이 잘 형통하게 되었으나 여기에 또한 내적, 외적 시험과 대적이 일어났습니다. 대적들이 말하기를 너희가 하고자 하는 것들 그게 도대체 뭐냐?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겠다. 비난하고 조롱하는 그때 사람의 생각으로는 불쾌하고요, 뭐 맞서 싸우고도 싶고 이런저런 말 듣느니 안 하고 싶고, 근데 그런 것들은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죠. 이 느헤미야와 그의 백성들이 어떻게 행하였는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겁니다. 성벽 쌓아 올리는 그 일이 바빠서 기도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 그 모든 중간중간 시초부터 그 과정 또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의탁하고 의지하고 간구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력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 기도문만 들어보면 저주하는 것 같고 원망한 것 같으나 이 기도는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하는 내용입니다. 대적들이 일어나서 우리를 훼방하고 말로 우리를 격노시키고 그러한데 사람으로 감정으로 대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탁하는 마음으로, 주를 의지하는 마음으로, 주께 다 맡기는 심정으로, 또 중요한 것은 주를 위한 목적으로, 이런 목적이 흔들리지 않도록 구한 겁니다. 우리 모든 신앙인들의 삶이 믿음으로 행한다라고 할 때 항상 던져야 될 질문, 기도가 들어있는가? 나의 개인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또한 내가 맡아 행하고 있는 여러 직분과 일을 이룸에 있어서도 분명 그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어지겠으나 그러나 기도하였는가? 기도 들어있지 않으면 함량 미달이요 속이는 겁니다. 비록 작은 일이라 여겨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의탁하면서 또 다 맡기면서 무엇보다 주를 위한 목적, 이것이 소멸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견고히 서 나갈 수 있도록 기도를 통하여 이 믿음의 일들을 잘 이루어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사노라 라고 했을 때 이 믿음의 함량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어떠한 질문을 던져야 되는가 하니, 마음을 들였는가? 마음이 들어가 있는가? 이 또한 믿음의 기준이 됩니다. 기도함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내적으로 우리의 영적 상태를 충만케 하는 것이라면, 마음을 들여 행하는 것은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의 개인 신앙생활 가운데도 마음을 들인 것과 들이지 않은 것의 차이, 우리 스스로 갑니다. 마음이 들어간 것과 들어가지 않은 것에는 큰 차이가 있는데요. 어떤 일이건 나의 마음과 내 정성이 들어간, 들어간 것에는 사람들이 그것은 귀하게 여깁니다. 그거 함부로 여기지 않는 것이고 거기에 또한 시간을 많이 들입니다. 마음을 들여 행하지 아니한 것은 그것의 일의 결과가 크게 상관이 없고 무너져도 크게 개의치 않으며 시간을 정성을 들이지 않고 시늉만 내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느헤미야와 그의 백성들은 이 성벽을 이루고 하는 일 속에서 그들이 마음을 들여서 일을 이루었다 그랬습니다. 본문 육 절에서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마음이 들어가 있으면 시간적 측면, 여러 가지 여건, 그것은 다 핑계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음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라 라고 말하는 것이지, 물론 물리적인 환경과 조건에 제약은 있을 수 있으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환경이 그닥 좋지 않았습니다. 대적들이 일어났고 내적으로도 갈등이 있었고 외부적으로도 시험이 있었고 느헤미야의 마음처럼 사람들이 다 따라주지 못했습니다. 그가 이 왕 앞에서 왕의 신하가 되어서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아무 염려, 걱정 없이 살 수 있었으나 그가 또한 마음을 들여 자기의 사재를 털어서라도 이 일을 이루겠노라 왔는데, 아 그러면 함께 동조해주고 일을 이루어야 되겠으나 그러지 못한 환경들이 이루어졌을 때 마음이 상하고 그냥 돌이키고 포기하고 그런 미혹이 있을 수 있었으나 이 모든 난관을 이겨내고 시험을 극복하고 그렇게 일을 이뤄갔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사노라 할 때 모든 좋은 환경과 조건과 내 마음에 딱 들어맞는 그런 일들만 없습니다. 도리어 대적이 일어나고 시험거리가 발생하고 그때 우리 믿음이 드러나는 겁니다. 마음을 써야 됩니다. 마음을 들여서 정성으로, 마음을 들여서 우리의 믿음의 일들을 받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이라도 마음과 정성을 깨닫게 되면 비록 작은 것이라도 크게 고마워하게 됩니다. 마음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이라도 그렇게 기쁘지는 않을 겁니다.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정성이요, 우리의 헌물입니다. 여기에 마음을 들이지 않는다? 하나님이 받지 않으실 것이므로 이제 믿음으로 사노라 라고 말하는 우리 모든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항상 질문을 던져서 내 과연 기도가 들어가 있는가? 이 일을 행하면서 기도하였는가? 내 마음을 들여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 없겠는가? 라고 하는 이러한 질문을 던져야만 우리의 믿음의 함량이 충족될 것이요, 이러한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라야 하나님을 만족하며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거짓말장이들이 되지 않도록, 속이는 자가 되지 않도록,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자나 이 새벽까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분들 믿음에 사노라 라고 말씀할 수 있을 것이나, 또 우리 스스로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서 과연 내가 기도가 들어가 있는가? 내 마음을 드렸는가? 라는 질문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믿음으로 행하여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